평타 나 때린다.
내가 지킬 거야. 살려줘, 제발.
여기서 놀자. 엘리, 여기, 여기.
내가 지킬 거야. 그만해. 물러서. 멈춰.
날 도울 기회를 주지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 다가오지 마. 물러서. 멈춰.
존경합니다.
어쩔 수 없었어.
존경합니다.
내버려둬. 내가 지킬 거야. 멈춰. 플레이. 물러서.
잠들었어. 또 집이나 지켜야 되는. 꼬솜이.
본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 하는 거야? <laughs> 훈련하고 있네.
실내 들어가.
여러분 진정하세요. 혼다 얘네. 갑자기?
내가 지킬 거야. 물러서.
<laughs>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미친놈 아니야?
여기 둘.
부탁드립니다.
아, 뭔 얘기야. 아, 안 돼!
남겨두고 싶지 않아.
아, 내 렉 때문에 더 없어.
내가 지킬 거야.
좋아요.
다시 만나지 말아요. 우리.
정말 날 살려줘. 뭐야, 얘 좀 이상한데?
멈춰! 물러서! 정말
Good.
내버려둬. 멈춰!
시바가 왔네? 언제 왔지? 빠른 것. 확인. 생각보다 안 아파요. 좋당.
내버려둬. 그만해! 불타버려!
여기요. Good.
물러서!
존경합니다.
플레이어! 멈춰!
아야야.
정말 사주는 거야?
놓쳤어. 아이고야.
내가 지킬 거야.
좀 땀이 없으면 힘들 텐데. 늦었다.
멈춰! 물러서! 정말 사주는 거야? 더블.